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21장의 말씀을 가지고 신실한 주님의 약속이 우리를 위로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 말씀도 다윗 왕의 통치 중에 일어나는 특별한 사건이지만 다윗 왕의 죄가 아닌 이전 왕이었던 사울이 잘못된 생각으로 기브온 족속을 학살했던 죄에 대한 심판의 기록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정확히 안 나타나지만 사울왕 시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던 기브온 족속을 억울하게 학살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땅을 뺏어서 자기 신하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기 위해 그런 악한 일을 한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기브온 백성이 이 억울한 학살에 한을 품고 살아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억울한 마음에 한을 들어주셔서 사울왕이 죽은 다음에 다윗 왕 시대에 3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흉년으로 이스라엘이 징계를 받게 됩니다. 다윗 왕이 이유 없는 가뭄으로 고통을 당하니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왕에게 죽음을 당한 기브온 족속의 억울함을 풀고 심판과 징계를 하라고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우리가 여호수아 9장에서 보았지만 기브온은 가나안 족속임에도 여호수아에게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거짓말을 해서 평화동맹을 맺고 이 거짓말한 대가로 이스라엘의 종이 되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평화동맹을 인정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합니다. 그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과 함께 살았고 같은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이 이 약속을 깨고 자기 백성을 위해서 그랬는지 신하를 위해서 그랬는지 이 기브온 족속을 학살하는 악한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다윗 왕이 보면 자신이 한 일도 아니고 시간이 몇백 년이 흘렀는데 또 그리고 사울왕이 죽은 뒤로 꽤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이 일로 이스라엘 땅에 3년이나 흉년을 만났으니 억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깨닫게 되죠. 첫 번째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악함과는 상관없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이 기브온 족속의 한을 풀어줌으로 그것을 나타내십니다. 오늘 여러분, 기브온 족속은 약한 족속이었어요. 거짓말까지 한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인정하고 그 약속을 지켜주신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나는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을 놓치는데 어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연약함을 보지 않으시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실까? 오늘 그 사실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끝까지 함께 주십니다. 기브온 족속처럼 어떤 때는 왜 가만히 하나님께서 계시나 이렇게 힘들 때도 있지만 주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또한 신실한 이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연약한 우리를 위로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다윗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내가 어떻게 너희들의 마음을 풀어줄까 그랬더니 사울왕의 후손 7명을 죽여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약속대로 사울왕의 후손을 처리하니 가뭄이 끝나고 나라에 평화가 오게 되죠. 지금 하나님께서 기브온 족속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죽은 그런 또 사울왕의 후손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울왕의 후손들의 마음조차도 아시는 거죠. 그래서 9절 이하에 보면 징계로 죽은 자들의 어머니인 리스바가 죽은 자녀의 시신을 묻지 아니하고 지키며 슬퍼하는 모습을 통해 심판을 받고 죽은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리스바의 마음을 이해한 다윗 왕의 위로로 죽은 자들을 장례 지내고 그 가족들을 위로했을 때 어머니 리스바의 눈물이 그치고 그 땅에 단비가 내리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기브온 족속을 위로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사울왕의 후손을 죽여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는 것처럼 또한 죄 없는 자녀의 죽음을 감당했던 그 어머니 리스바, 사울의 후손으로 이런 참담한 일을 당한 그 리스바의 마음도 이해하시고 자녀를 잃은 그 마음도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십니다. 마지막 모든 상황이 끝난 후에 내린 단비는 바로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이해하신 하나님의 눈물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와 같이 눈물을 흘리시는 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위로를 붙들고 살아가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힘이요 능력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오늘도 주님의 그 위로 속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기브온 족속을 통하여 또 사울왕의 후손들의 죽음을 통하여 이 죽음을 보고 슬퍼하는 어머니의 눈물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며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 함께 울어주시며 우리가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다시 한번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요 오늘도 다시 한번 일어설 우리의 회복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